아까 다시 이어서 했어요.
응.
참나. 아까 그냥 물어보기만 한 건데 그냥 진짜 끄더라고요.
에. 에. 누가 그런 짓을 합니까?
당신이요.
저, 당신이 누구죠?
당신.
당신은 누구 됐을까?
이 사람 겐지 간지라는 사람이. 단체?
당신은 누구 됐을까?
안 돼. 자, 제대로 한다. 아, 진짜.
오, 토네이도! 저도 이거 제대로 하겠습니다. 방금 한국 배그 하다가 진짜 개빡쳤거든요? 지금 요즘 재민이가 듀오를 너무 못해요.
저 솔로장인이에요, 사이. 나 솔로장인이야.
음. 재민이가 솔로밖에 못해가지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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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 솔로도 못하다고? 솔로 잘한다.
아니, 솔로를 잘함!
내 목소리 때문에 죽었네. 꼴등 싫어? 막판이요, 망한 판이죠? 이 개 못해.
저 재민이랑 말, 아, 영원히 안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가세요, 내 집에. 아, 진짜.
전 재민이랑 영원히 말을 안 하겠습니다.
그러세요.
저는 재민이랑 영원 말을 안 하겠습니다.
응.
재민이 지금 했어요.
무슨 소리예요?
재민이 배그 했어요.
저 배가 안 하는데요.
알아요. 의지의 히어로 하잖아요. 재민이 했어요.
왜요?
바주카 쏘고 난리 났어요.
같이 갔어야지.
왜?
아.
사가 위로. 사가 위로.
아, 진짜.
어.
오늘 꼭 백오십, 백이십 점을 가겠습니다. 아, 백이십이 넘었구나, 최고 기록에.
가보셈.
백삼십 몇인데, 어쨌든.
에이. 아, 이거 부딪힌다.
아, 스트레스 받는데 못하겠네요.
하지 마.
좀 한, 한 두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 맞았다. 예. 할 수 있겠는데, 잘하면?
진짜 이번엔 별로 없다.
뭐냐?
비 오나? 어, 비 오는 것 같아. 왜? 왜?
장마다.
진짜. 마지막 판, 막판 해볼게요.
나 지금 어떻게 가니?
아빠, 어, 아빠 차, 앞, 차 앞으로 녹였지. 아, 이제 끝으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루.